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투데이가 주최하는 2021 함께하는 기업 and CSR 필름 페스티벌에 함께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의 아나운서 김다혜입니다. 오늘 진행되는 모든 순서는 정부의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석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마스크를 꼼꼼히 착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해 동안 사회적 가치 창출을 도모한 함께하는 기업들의 CSR 활동 발자취를 공모하고 또 그 업적을 치하, 격려하는 이 행사는 2012년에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매년 100여 개 이상의 기업과 사회적 기업, 비영리 단체는 물론이고 학생들까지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회가 거듭되는 만큼 우리 사회 곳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앞장서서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한국 경제 전반에 지속 가능한 성장 가도를 달릴 동력과 또 갈등을 최소화하는 건전한 논의가 이루어질 축제의 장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 하실 순서에 대해 간략하게 먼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신 이투데이 김상철 대표이사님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유일호 심사위원장님께서 환영사 그리고 주요 내빈 여러분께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그리고 시상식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오늘 이 행사를 위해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일호 심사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태호 국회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박진규 차관님 함께하십니다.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이헌수 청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시상을 위해서 각 부처를 대표해서 자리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획재정부 김재환 정책조정기획관님 자리하셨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윤성혁 부이사관님 함께해 주십니다. 보건복지부 임은정 사회서비스 정책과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한국국제협력단 박재신 사회적 가치경영본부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심사위원으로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 김기찬 경영대학 교수님이십니다.
산업정책연구원 김재은 연구위원님 소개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 주최해 주신 이투데이 김상철 대표이사님이십니다. 네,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지 못하는 점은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순서로 이투데이 김상철 대표이사님께서 참석하신 여러분께 개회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는 마스크 잠시 벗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투데이 프리미엄 경제신문을 지향하는 이투데이의 대표이사 김상철입니다. 올해로 10번째 맞이하는 함께하는 기업 어워드 and CSR 필름 페스티벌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이 행사에서 뜻깊은 상을 수상하시는 수상기업 및 시민단체 NGO 관계자 여러분, 마음으로 정말 크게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멋지게 의미 있게 진행되도록 항상 도와주시는 유일호 전 경제부총리님, 그리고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우리 산업통상자원부 박진규 차관님, 기타 아까 소개하신 여러 귀빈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부를 대표해서 오늘 뜻깊은 상을 시상하고 관계자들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먼 길을 달려오신 정부 부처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행사는 10번째를 맞이합니다. 재작년부터 저희들 나름대로 고민도 컸습니다. ESG 경영이라는 것이 세계적 화두가 되면서 우리 CSR 필름 페스티벌을 어떤 의미로 가져가야 될 것인가 저희 나름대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결론은 제가 내렸죠. ESG는 어떤 법과 제도로 약간의 강제성을 띠는 그러한 개념이라면은 우리 CSR은 그야말로 사람의 가슴으로, 따뜻한 가슴으로 자발적으로 정을 나누는 그런 활동이지 않느냐. 그래서 법과 제도로 강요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인간적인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는 이 운동이 계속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CSR 행사를 지속적으로 가져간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의 생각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나중에 제가 자문을 구해보니까 많이 공감을 해주셔서 굉장히 고마웠고요. 그래서 저희는 ESG도 중요하지만 이 CSR, 이 행사를 더 크게, 더 의미 있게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작년에 이 자리에서 약속한 게 있습니다. 우리 이투데이 미디어 그룹부터 이 행사에 자발적으로 또 솔선수범하겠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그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의 소아암 연구기금으로 10억을 도네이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지금 생각하는 것은 다문화 가정 또는 이 혼자 사는 독거노인들 등등 이런 어느 쪽을 또 우리가 지원해 줄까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 해마다 크지는 않지만 작은 하나하나의 그런 걸음을 걸어가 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실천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여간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멋있는 아주 의미 깊은 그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CSR 관련 활동을 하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특히 그로 인해서 상을 받게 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활동이 쭉 뻗어나가도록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손잡고 함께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바른 사회적 가치를 격려하고 또 이러한 공헌 활동들을 통해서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이러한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심에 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10년, 10회째를 맞이하면서 우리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점차 더 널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투데이 역시 또 그 가운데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어서 심사위원장을 맡고 계신 유일호 심사위원장님께서 또 환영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하는 2021 함께하는 기업 어워드 그리고 CSR 필름 페스티벌의 개최를 우선 축하드리고 또 여기 같이 와주신 여러분들을 다 환영을 합니다. 우선 이제 수상하신 그 각 기업 또 시민사회단체 또 정부기관도 있습니다. 공공기관 모두들 축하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행사를 항상 이렇게 주최하시는 이투데이 또 오늘 대표해서 김상철 대표이사님과 많은 그 관계자분들께서 얼마나 또 수고를 하셨는지 제가 잘 알기 때문에 그분들께도 정말 노고를 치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저와 같이 사실 저보다도 더 이 심사를 정말 저는 뭐 이분들이 해주시는 거 그냥 같이 추인하는 정도의 위원장이고, 사실은 오늘 여기 나와 계시지만 그 김기찬 교수님하고 김재은 위원님 그리고 또 두 분이죠. 그 외에 두 분이 더 계십니다. 오늘 못 나오셨지만 심사위원님들 정말 고생하셨어요. 이거 일일이 다 보셔야 되고 또 그 필름도 다 같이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행사는 뭐 이제 10번째고 저로서는 세 번째 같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이 사회에서 우리가 이것이 봉사하고 공헌한다는 것이 같이 하는 것이다 하는 그 뜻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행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 대표이사님 말씀하셨지만 지금 ESG 경영이라는 것이 아주 대세이고 많은 그 여러 가지 그 제도적 뒷받침을 하고 있는데 CSR과 ESG는 정말 같이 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그 상생의 지혜라는 것이 봉사하는 것이 내가 공헌한다, 내가 무슨 뭐 누구한테 해준다는 뜻뿐만 아니라 나도 그 도움을 받는다 하는 그런 뜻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특히 이 정신을 많이 정말 선양하고 많이 퍼뜨리고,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은 행사가 정말 많이 또 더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게 됩니다. 아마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요. 또 이제 지금 특히 다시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참 다시 또 어려워질 것 같은 정말 그런 답답한 생각이 드는데, 더욱 그럴수록 이렇게 같이 서로 도와주고 서로 친밀해지고 서로 생각해주는 이와 같은 자세를 바탕을 둔 우리 CSR 같은 이런 것들이 많이 더 중요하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다시 한번 이 행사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행사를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도 더욱더 내년 후년 더욱더 이 행사가 계속해서 더 발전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심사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일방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돕고 또 힘든 상황을 우리가 같이 헤쳐나가는 공동체 의식, 또 지난해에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상호 윈윈에 대해서 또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주셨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100여 개가 넘는 출품작들을 또 심사를 함께 해주시고 오늘 이렇게 수상자들도 격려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어서 오늘 이 자리 축하해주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정태호 국회의원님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축사 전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 관악을 지역 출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정태호 국회의원입니다. 우선 CSR 2021 기업 어워드와 CSR 필름 페스티벌 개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축사하라고 저 또 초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영광스럽습니다. 더 뭘까 감동스러웠던 거는 되게 이런 주체가 언론사에 할 때 언론사 홍보용으로 많이 하는데 또 여기는 10억까지 기부까지 하면서 하시는 거 보면서 야, 이게 진짜 진정성이 있는 행사구나, 그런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CSR 오기 전에 한번 오늘 아침에 상임위가 있었는데 상임위 하면서 제가 한번 봤어요. 2006년도에 유엔에서 그 글로벌 그 투자회사들하고 그 사회 책임 투자 원칙 이걸 합의하면서 시작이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2007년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소위 말하는 주주자본주의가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로 이제 새롭게 해석되고 또 그 방향이 제시되면서 CSR이 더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왔던 것 같고, 최근 들어와서는 뭐 아까 ESG 말씀을 하셨지만은 기후위기를 겪으면서 이 ESG가 또 하나의 새로운 그 기업의 기준으로 또 설정되는 그런 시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까 CSR과 ESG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김상철 대표님은 그 법적 강제성과 자발성의 차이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CSR의 시대적 내용이 ESG가 아닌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틀에서 보면 CSR 속에서 이루어지는 ESG 그렇게 해석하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여하튼 최근 들어와서 ESG와 관련해서 보면은 이제 제도적으로 보면은 그 기업의 정보 공개를 할 때 지금 그 제도를 전 세계적으로 도입한 나라가 한 84개국 정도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ESG 하지 않으면 주식시장에 상장하고 주가 관리하는 것도 어려운 시대가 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투자회사들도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3,634개의 투자기관들이 CSR, 그러니까 사회 책임 투자 원칙에 그 사인을 했다 그럽니다. 근데 그 돈이 총 운용되는 게 103조 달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제 ESG, CSR 안 하면은 외부에서 돈 받고 투자 받기도 어려운 세상이다, 이렇게 <laughs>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CSR, ESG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도 최근에 이제 탄소 중립 2050이 발표가 되고 또 뭐 GOP26에서 이 ESG에 대한 많은 강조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국정감사하면서 좀 많은 걱정을 했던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중소기업은 준비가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위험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는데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대기업과의 그 공급망 속에서 잘못하면은 거기서 떨어져 나갈 수 있는, 퇴출될 수 있는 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진흥회에서 그 여론조사를 한 거 보니까 77% 정도가 그러니까 ESG 요청을 받은 받은 기업 중에서 77%가 대기업으로부터 그 요청을 받고 있는데, 그것에 관한 지원은 한 60% 정도가 전혀 못 받고 있다. 뭐 그런 이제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우리 중소기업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제조업 중심의 중소기업이 지금 이 ESG의 거의 뭐 무방비 상태에 놓여 있는 게 아니냐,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오늘 우리 CSR, 이투데이에서 하는 CSR 이 행사가 정말 의미 있는 그런 행사가 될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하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ESG에 대한 기준이, 가이드라인이 되게 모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발적으로 뭔가 하려고 그러더라도 그걸 할 수 있는 기준들이 모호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기업에서 혼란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 좀 이투데이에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심사해주고, 그러면은 그것이 기준이 돼가지고 기업들이 적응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결국 CSR이 우리가 지향하는 바는 지속 가능 성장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 이투데이 이런 행사가 우리 중소기업에도 도움이 돼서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지속 성장을 이끌어주는 그런 좋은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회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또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해서 국정활동을 통해 힘써주고 계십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큰 기업들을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중소기업 그리고 개인들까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또 계속해서 앞으로도 많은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축하의 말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이어서는 산업통상자원부 박진규 차관님께서 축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박진규입니다. 함께하는 기업 어워드 CSR 필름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사회적 가치 창출에 기여한 공로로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기업과 단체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투데이 김상철 대표님과 앞서 좋은 말씀해 주신 민주당 정태호 의원님, 이번 행사의 심사위원장으로 수고해 주신 유일호 전 경제부총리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로 10번째로 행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상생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이 행사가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간의 출품작을 한번 보면 미래 세대를 생각하는 환경보호뿐만 아니라 아동복지, 교통약자를 위한 공헌활동 등 우리 사회의 따뜻함을 보여주는 많은 영상들이 있었습니다. 출품작 하나하나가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한 역사이고 소중한 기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CSR은 따뜻한 경제 성장과 지속 가능 경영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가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953년에 미국의 경제학자 하워드 보엔에 의해서 CSR 개념이 처음 도입되었는데요. 국제표준화기구인 ISO에서도 지난 2010년에 사회적 책임에 대한 국제표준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UN, OECD 같은 경우에도 기업 책임 경영 원칙을 발표하고 CSR 이행 기업에 대한 투자 확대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우리 기업들도 사회적 가치를 경영의 지향점으로 삼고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RE100과 같은 그런 환경지향적 글로벌 이니셔티브에 참여하고 있고 이 사회 산하의 ESG 위원회와 전담 조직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권, 윤리 경영 실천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CSR의 가치와 중요성을 인식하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금융위원회는 2030년까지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에 단계적 공시 내용을 의무화하는 것을 제시한 바 있고, 환경부는 녹색 투자를 기준으로 삼게 하는 K-택소노미 제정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연기금과 정책 투자 기관들도 사회적 가치 창출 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지속 가능 채권 등 다양한 금융 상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저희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앞서 정태호 의원님 우려하신 바와 같이 중소기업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기업의 환경 경영, 사회적 책임, 투명한 지배구조 실천을 담은 KESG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중소기업들이 좀 혼란을 겪는다든가 어려움을 겪는 부분들을 좀 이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해소가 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ESG 경영 지원 플랫폼을 마련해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사회적 가치 창출을 돕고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플랫폼을 통해서 교육과 컨설팅을 강화하고 최신 동향과 모범 사례집, ESG 자가진단 프로그램 등을 순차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 기업에는 포상을 확대하고 금융 지원을 확대하는 등 적극적인 격려와 인센티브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하버드대 리베카 핸더슨 교수는 저서인 자본주의 대전환을 통해 자본주의가 ESG를 중심으로 대전환해야 함을 역설한 바 있습니다. 이는 기후변화, 양극화, 팬데믹 등 현대사회에 당면한 위기 해결의 전략으로 글로벌의 전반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기업의 지속 가능 경영 실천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목소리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익 창출을 넘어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한 기업의 노력은 소비자의 선택과 금융 자산 운용사의 투자 유치 등 또 다른 성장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CSR 필름 페스티벌 행사를 통해 이러한 분위기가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수상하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관님 말씀 감사합니다. 수상자들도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정부에서도 기업들의 사회적 책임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통해 유도하고 또 지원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또 귀한 말씀 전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 기억하기 위해서 내빈 여러분 모시고 잠시 기념 촬영하고자 합니다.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실까요? 잠시 앞쪽으로 모셔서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시겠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귀빈 여러분과 또 연사분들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은 마스크를 착용하신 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은 가까이 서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내에 따라서 무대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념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앞으로도 우리 기업들이 사회에 따뜻하고 또 선한 영향력 펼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카메라 가운데 준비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여러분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입이 웃으셔야 눈도 함께 웃게 되니까요. 활짝 웃어주시고 중앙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고맙습니다. 네, 좌측 한번 좌측에 카메라 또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 또 널리 널리 펼쳐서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좌측 카메라 보시고 다시 한번 활짝 네, 웃어주시고 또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